전문의가 비전문의보다 잘한다는 건 잘못된 편견이다. 저는 이제 그 아이티 회사도 운영을 하고 있지만 지금 그 십삼 년째 미인아이라는 의료 플랫폼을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뭐 이런 거.
남긴 후기 데이터가 존나 많을 거 아니야. 십삼 년 동안 그걸 나는 다 분석을 해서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아는 거지. 걸러라 뭐 이런 쓸데없는 정보가 존나 돌아다녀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전문의가 비전문의보다 무조건 잘할 거라고 이제 아무 근거 없이 막연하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실력이나 효과는 전문의 비전문의 타이틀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야. 이게 천만 건도 넘는 그 데이터들이거든요. 계속 이걸 제가 분석을 하고 통계를 내고 분류를 해왔으니까 실제 이 현장 상황을 전 아는 거예요. 그럼 이 시술을 받고 효과가 좋으려면 뭐 아니면 뭐 병원을 잘 선택하려면 중요한 건 뭐야? 어디서 받았을 땐 효과가 존나 좋은데 어디서 받았을 땐 효과가 존나 없고, 이런 차이가 이래서 나오는 거고, 더 그 효과를 높이고 시술이 잘 될 확률이 높은 병원인들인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 더 좀 효과를 높이고 뭐 결과를 좋게 하고 싶다 그러면 오히려 본인의 그 시술 결과가 더 좋을 수도 있는 기회를 본인 스스로가 이제 박탈해버릴 수 있다는 거야.
오히려
네, KANG-CEO-TV 첫 방송이네요. 일단 그 첫 방 주제는 전문의가 비전문의보다 잘한다는 건 잘못된 편견이다, 뭐 이런 거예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건 진짜 잘못된 상식인 거야. 저는 이제 그 아이티 회사도 운영을 하고 있지만 지금 그 십삼 년째 미인아이라는 의료 플랫폼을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 일을 제가 지금 십삼 년째 하고 있는데 얼마나 많은 그 병원들과 협업을 하고 미팅을 하고 또 같이 일을 하고 원장들하고 맨날 소통하고 협업하고 그랬겠어요. 그리고 플랫폼 유저들이 이백만 명이 넘어요. 그럼 그 유저들이 지금까지 남긴 후기 데이터가 존나 많을 거 아니야. 십삼 년 동안 그걸 나는 다 분석을 해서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아는 거지. 근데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데 보면 무슨 뭐 간판으로 전문의 비전문의 구분한다면서 이제 뭐 간판에 의원이라고 써 있고 진료 과목이라고 되어 있으면 비전문의고, 뭐 성형외과나 피부과라고 되어 있으면 전문의다. 그러니까 비전문의 간판을 걸러라 뭐 이런 쓸데없는 정보가 존나 돌아다녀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전문의가 비전문의보다 무조건 잘할 거라고 이제 아무 근거 없이 막연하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이게 뭐냐면 실제로 현장에서 보면요, 경력이 짧은 전문의가 경력이 많은 그 비전문의 밑에서 배우는 경우도 존나 많단 말이야. 그럼 전문의가 무조건 잘하면 왜 비전문의 밑에서 배우는 경우가 있겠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실력이나 효과는 전문의 비전문의 타이틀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통 피부 레이저라든지 리프팅 레이저라든지 뭐 이런 거 많이 봤잖아요. 피부 레이저 장비, 리프팅 레이저 장비, 뭐 이런 레이저 장비들은 원장들이 그 처음부터 다룰 줄 아는 게 아니거든. 병원에서 이 장비들을 렌탈하거나 사가, 사가거나 이러면 이제 그때 그 장비의 회사 직원들이 와서 사용 방법이나 시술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전문의나 비전문의나 똑같이 거기서 배운 거야. 출발점이나 배운 게 이제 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전문의라고 무조건 다 잘할 리가 없다는 거야. 이런 좀 그 디테일한 사정들을 대부분은 잘 몰라요. 근데 나는 이제 아는 거지. 내가 십삼 년 넘게 이 의료 플랫폼 사업을 했고, 또 쌓인 데이터도 워낙 많고, 많은 병원들이나 의사들이랑 같이 협업을 오래 했으니까. 그리고 그 많은 그 플랫폼 유저들이 여기저기 다 가보고 이거저거 다 받아보고 남긴 만족도나 뭐 이런 데이터들이 십삼 년 동안 쌓였는데 이게 천만 건도 넘는 그 데이터들이거든요. 계속 이걸 제가 분석을 하고 통계를 내고 분류를 해왔으니까 실제 이 현장 상황을 전 아는 거예요. 그럼 이 시술을 받고 효과가 좋으려면 뭐 아니면 뭐 병원을 잘 선택하려면 중요한 건 뭐야? 중요한 건 경험이란 말이야. 아니, 생각을 해봐요. 오백 명 시술한 전문의 원장하고 오만 명 시술한 그 비전문의 원장하고 누가 더 잘하겠어? 당연히 오만 명 시술한 비전문의 원장이 잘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피부 레이저를 받는다고 하면 사람 피부가 다 제각각이잖아요. 뭐 얇은 피부도 있고 두꺼운 피부도 있고 뭐 어디는 얇은데 어디는 두껍고 뭐 그런 경우도 있을 거고, 뭐 예민성 피부, 뭐 홍조 피부, 지성 피부, 뭐 건성 복합성 피부, 아니면 뭐 어디는 살이 없고 어디는 살이 많고 다양할 거란 말이야. 근데 이 경험이 많은 원장은 이걸 대부분 실제로 시술을 해보면서 야, 이런 사람은 이렇게 하는 게 효과가 좋구나. 아, 이런 사람은 이렇게 하니까 효과가 좀 많이 떨어지네. 아, 이런 사람은 이렇게 하니까 부작용이 생기네. 이렇게 약간 경험적으로 데이터가 쌓이고 그게 스킬이 된다는 거야. 근데 경험이 없으면요, 그냥 일률적으로 하거나 부작용이 날까봐 겁나서 좀 강하게 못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이런 그 전반적인 부분에서 이제 차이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똑같은 장비로 시술을 받아도 어디서 받았을 땐 효과가 존나 좋은데 어디서 받았을 땐 효과가 존나 없고, 이런 차이가 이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제 경험이 많은 의사는 어떻게 찾을 수 있냐? 경험이 많다는 건 뭐야? 시술을 존나 많이 해봤다는 거잖아. 그 이걸 충족시키려면 어느 정도 오랜 기간을 운영을 해온 병원이거나, 아니면 뭐 내가 평일 낮이나 이럴 때 직접 가봤는데 대기실에 사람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있어. 뭐 아니면 대기실에 사람이 존나 많아. 뭐 이런 병원들. 아니면 뭐 예약을 했는데 예약 일정이 너무 차서 빨리 예약이 안 되는 경우. 뭐 이런 병원들이 경험이 많은 병원인 거고, 더 그 효과를 높이고 시술이 잘 될 확률이 높은 병원인들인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 더 좀 효과를 높이고 뭐 결과를 좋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일 인 원장인 병원, 아니면 이 인 원장까지도 괜찮지. 이런 병원이 경험이 많을 확률이 높은 거고 상대적으로 효과도 높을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이제 피부 레이저나 리프팅 레이저, 보톡스 필러, 아니면 스킨 부스터, 뭐 이런 그 시술들일 경우에 해당을 하는 거고, 수술은 또 달라요. 수술은 인체 해부학적인 그 지식이나 전문성이 훨씬 더 많이 필요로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전문의 그 과정에서 습득하게 되는 어떤 그 의학적 지식들이 아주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분야란 말이야. 수술은. 뭐 눈 수술이나 코 수술, 뭐 이런 것들. 수술은 그래서 그 여기에 해당하지 않고 전문의한테 받는 게 무조건 좋아요. 안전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은 거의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모르는 거니까 좀 이런 거를 잘 고려해 갖고, 단순히 그 뭐 전문의 비전문의 뭐 이것만 보고 뭐 전문의가 무조건 비전문의보다 더 잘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시술을 받을 때 선택을 좀 잘해야 되는 거지. 그게 아니고 뭐 무조건 비전문의는 걸르고 전문의만 찾아다니면요, 오히려 본인의 그 시술 결과가 더 좋을 수도 있는 기회를 본인 스스로가 이제 박탈해 버릴 수 있다는 거야. 제 그 채널이 이제 뭐 언젠가는 구독자도 좀 늘어나고 할 텐데 지금 처음이라 구독자가 하나도 없잖아요. 이럴 때 미리 좀 그 구독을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좋아요든 뭐 댓글이든 소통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또 궁금한 거 댓글 남기면 제가 또 최대한 잘 알려드리고 할 거니까, 소통할 수 있는 뭐 십삼 년 경력 씨이오 하나 옆에 있으면 득이 되면 득이 됐지 뭐 나쁠 거 없잖아요. 뭐 아무튼 이 정도 하고, 다음번 영상에서도 또 병원 갈 때, 시술 받을 때 여러분들이 몰랐던 진짜 정보나 팁을 뭐 만들어서 또 업데이트 해보도록 할게요.